빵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영덕에 와 있습니다. 원래는 도보권 낚시를 조금 해볼까 해서 왔는데 이게 조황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모근이한테 좀 얘기해가지고 선상 낚시를 가면 어떨까 얘기를 해봤는데 모근이도 오늘 웬일인지 오케이를 하더라고요. 도전을 좀 해보겠다고 해서 같이 선상 낚시 갈 거예요. 그나마 도보권보다는 고기는 나온다고 하니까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준비됐어?
야, 타!
야타는 뭐야? <laughs> 가는 길에 잠깐 편의점 좀 들렸다 갈게요. 이거 2+1. 뭐 이렇게 많이 사? 자기 근데 저거 먹어도 멀미 괜찮아?
아, 혹시 몰라서 먹으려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이제 진짜로 출발! 어디 방파제로 가야 되지?
삼사방파제. 파도는 잔잔하네.
오늘 좀 파도 죽는다고 했어. 그러니까 내가 가자 그랬지. 선장님 안녕하세요.
빵님 오랜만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 설욕전 한다고 불러주셔가지고
날씨가 이래서 될지 또 다시 눈물을 흘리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 <laughs> 감사합니다.
선물도 갖고 왔어요, 제가. 선생님 여기요. 요거는 낚시하실 때 엄청 유용히 쓰실 거예요.
이거는 빵디님이 원하는 자리에 1등으로 붙일 수 있게 해드릴게요.
오케이! 지금 영덕 삼사항으로 와 있는데요. 삼사항에 고고싱호라는 선상 타러 왔거든요. 근데 오늘 저희는 선상 낚시로 나가는 게 아니라 조업으로 나갈 거예요. 고고싱호 선장님이랑 인연이 된 게 일전에 같이 촬영이 있을 때 그 당시 탔던 배 사무장님으로 계셨었거든요. 자료화면 나올 거예요. <laughs> 사무장님!
사무장님! 용왕! 용왕!
용왕을 엄청 외치시던 사무장님께서 고고싱호를 오픈을 하신대요. 그래서 그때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 이제 연락을 이어오고 있는데 초대해 주셔서 왔거든요. 그래서 모근이도 오케이 했던 것 같아요.
나는 두 번은 안 타. 한 번은 타더라도.
아, 딱 한 번이야.
<laughs> 일단은 빨리 준비하고 제 선장님도 기다리시니까.
아, 그래. 빨리 준비하자. 선장님이 스티커 붙이고 싶은데 3개 붙이래. 여기 하나, 이렇게 하나, 여기 붙일까요? 아, 오케이, 좋아. 딱이다.
오케이.
우와, 세빙이야.
와, 신기하다.
선장님 이거 단 내리는 거예요?
가자미 낚시는 무조건 닷을 내려야 돼요.
새 거야, 새 거.
밧줄이 깨끗하네. 근데 선장님 인사를 제대로 한번 안 해가지고 소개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고고싱호 선장 전진욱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용왕 외쳐주시나요?
아니요, 오늘은 용왕 안 외칠 거예요. 고기가 나올 거니까.
오!
오늘은 무조건 나와요.
아, 맞아. 방어나 이런 것도 나가세요, 나중에?
그때는 시즌을 봐서 나갈 거예요. 연안 쪽에 붙는다 그럴 때 나가고, 연안 아니면은 방어 낚시 자체가 힘들어요. 삼치라든지 이런 낚시는 준비를 할 건데, 이 동네 자체가 삼치가 좀 작다 보니까 가끔 참치가 들어와요.
튜나.
튜나!
튜나.
오, 좋다.
참치가 들어올 때는 아마 제가 손님을 받을 거예요.
고고싱호 밴드 있잖아.
네이버 검색창에 고고싱호 치시면 나옵니다.
거기 실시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 보고 전화하면 돼요.
탐사 가실 때 뭐 밴드 위주로 해서 손님들에서 그냥 무료 승선으로 해서 탐사 나가고 할 거예요. 가까이 오실 수 있는 분만.
아, 그러면은 이제 무료로 한 번씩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밴드 가입을 해라.
그렇죠.
아, 잠깐만. 이게 PPL 아니고 진짜 좋은 형님이어가지고.
우리 친해요. <laughs> 오실 때 숙소도 안 되면 미리 얘기해주면 주변에 제가 민박이라든지 이런 것도 알아봐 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채비 같은 경우는 굳이 가져올 필요 없어요. 딴 데 가면 편대 사고 바늘 사면 그냥 10,000원이에요. 여기 오면 5,000원에 렌탈로 빌려 쓰시면 편대 한 세트에 뽕돌 하나까지 해서 공짜로 드리고 바늘은 그냥 드리니까, 그 외에 추가로 채비가 떨어지거나 이런 거는 선장 기분 좋으면 그냥 드리는 거예요.
<laughs>
최대한 편하게 오셔갖고 아이스박스만 하나 들고 와서 편하게 집에 갈 수 있게.
저희도 오늘 지금 몸만 왔거든요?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요.
몸만 왔는데 이렇게 먼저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근데 또 나는 선상 진짜 여러 번 타봤잖아. 대여비가 5,000원인데는 한 번도 못 봤어.
지렁이 절대 가지고 오시면 안 돼요. 배에 있으니까 그냥 쓰시면 돼요.
아, 지렁이는 무한 리필인가요?
무한 리필 가능. 지렁이 장사 아닙니다. <laughs>
오늘 그러면은 선장님 낚시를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낚시 준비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뽕돌은 30호에서 40호까지 그 사이로 준비하시면 돼요. 거의 대부분. 무겁게 쓰시는 분은 50호까지 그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몸만 오면은 이렇게 뽕돌이 있기 때문에 그날그날 상황에 따라서
그렇죠. 편대 하나랑 뽕돌 하나는 기본적으로 그날 물에 맞춰서 제공을 할 거예요. 렌탈 하시는 분한테는. 선장이 들어가는 포인트에 가급적 편대를 해먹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일단 뭐 초보자들은 제가 옆에서 다 가르쳐 드릴 거예요.
1대1 케어.
그렇죠.
요 앞전에도 같이 선상을 타봤는데 엄청 잘 알려주셔, 옆에서.
가르쳐주고 못 잡는 거는 제 탓이 아닙니다.
못 잡으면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용왕! <laughs> 이렇게 해야지.
가자미 낚시는 보통 2월부터 시작을 하는데 3월달 되면 빈손으로 가신 분은 없어요.
아, 3월 달부터 완전 성수기로 들어가요?
그렇죠. 예.
2월 달까지는 어한기라고 하지 않아요?
2월달까지는 어항기인데 뭐 이쪽에서는 잡으려면 잡을 수 있는 고기는 많아요. 근데 영덕 쪽 특성상 어부들이 일단 조업을 잘 안 해요. 대게를 잡으러 나가시기 때문에 낚시꾼들이 오셔갖고 잡을 수 있는 고기들은 많아요.
간단하게만 준비돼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라면도 있고 음료는 저쪽 앞쪽에 있나 봐요. 대부분 이제 이쪽 라인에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시는 것 같아요. 커피도 여기 있고 뜨거운 물도 여기 있고, 이거는 제가 갖고 온 거. 그리고 여기 뒤쪽에 화장실. 제가 여지껏 선상 타면서 화장실이 뒤쪽에 있는 거는 제주도에서 한 번 있었고, 그리고 고고씽호 이렇게 딱 두 번째거든요. 근데 이게 옆 라인에 그 화장실이 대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이제 근데 이게 불편한 게 뭐냐면 이 앞쪽 라인에도 다 손님들이 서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그 화장실 앞에 서 계신 분이 계시면은 거기서 볼일을 보는 게 뭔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뭐 물론 이제 뱃소리 때문에 걱정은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여성분들도 좀 부담스럽지 않은?
일단은 빨리 낚시해보자.
제가 옛날에 이거 해봤을 때 여기 지렁이를 쬐끄맣게 잘라서 달았었는데,
그거는 이제 시즌 입질이 한창 좋을 때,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 무조건 크게 통마리로 끼워야 돼요.
이렇게. 아, 근데 바늘 귀가 길다.
이게 일반 바늘하고 틀려요. 도다리나 보리밀 같은 전용 바늘이기 때문에 어부들이 하는 채비예요. 그냥 어부들이 일반적으로 여기다가 스댄 봉을 하나씩 조금씩 달거든요. 제가 변형시켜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이게 물고기들이 확 안 삼키게 하려고
끝까지 못 삼키게 하려고 이렇게 두는 거예요. 자, 수심이 21m.
21m.
이거를 그냥 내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
내려서 고패질을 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꼬로롱!
자기 좋아하는 구멍치기랑 좀 비슷한 거야.
아, 살짝 직병 낚시네.
바닥을 찍는 콩콩 느낌이다.
그리고 한 번씩 낚싯대를 조금 높이 들어줘야 돼요. 목줄이 길다 보니까 가자미가 물고 가만히 있을 때가 있거든요.
이거 하다가 우럭 이런 것도 나올 수도 있어요?
우럭보다도 아마 쥐노래미가 한 번씩 나올 거예요.
오, 쥐노래미가 묵직하니 손맛이 또 좋다고.
가끔 나오니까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laughs> 손님 고기예요, 손님 고기.
와라!
물어라! 오, 왔다, 왔다, 왔다! 왔어!
묵직해?
오, 묵직해! 이거 뭐 이렇게 바로 온다고?
오, 사이즈도 좋다.
이야! 와, 사이즈 진짜 좋다.
Yes, yes! 오, 나 낚시 유튜브 봤나봐! <laughs> 얘는 참가자미야, 참가자미.
참가자미?
아, 그치?
참하네.
참하게 생겼지?
오, 참하게 생겼네.
와, 근데 빵이 진짜 두꺼워.
이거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니, 회도 맛있겠는데? 일단 빨리 더 해보자. 요거는 킵 킵!
킵킵!
들어가라!
오, 사이즈 진짜 좋다. 저 정도면.
아, 봤어? 봤냐고?
좋겠다, 손맛 봐서.
<laughs> 빨리 자기도 열심히 흔들어봐.
나와라, 이제.
가자미는 한 마리 물기 시작하면 계속 무는데.
그니까요.
물어라. 물었다.
오!
드디어 왔다.
사이즈 어떤 것 같아요?
엄청 커요.
오!
오!
참가자미는 체장 사이즈 따로 없어요?
무조건 자기 손바닥보다 크면은 금지체장 넘어요.
오늘은 크게 욕심 부리지 말고, 잠깐만, 자기야.
응? 나 욕심 좀 부리고 있어.
열심히 욕심 좀 부려봐, 그럼. 오늘 같은 경우는 조업으로 잠깐 짬낚시 나온 거거든요. 던질 수 있는 시간도 짧기 때문에 최대한 열심히 흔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신 있지?
남자는 쌍포지.
<laughs> 나는 근데 자기 멀미 안 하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
달렸다, 한 마리.
오!
오!
사이즈 큰가요?
우와! 크다!
우와! 드랍 볼! 이게 좀 편하게 하려면 이렇게 거치해놓고 이렇게 하면 자동 고패질이 돼요. 지금 선장님이 잠깐 부르시는 타임에 핸드폰이 꺼져 있어서
지금 가자미가 안 나오니까 철수하는 길에 열기라도 잠깐.
열기는 조금 희망이 더 있나요?
열기는 조금 나을 거예요. 어초에 들어가면 조금씩 보이니까 운영만 잘 하시면 조금 잡을 거예요.
나 이제 도다리 낚시 접었어.
<laughs> 하필이면은 좀 물 상황 안 좋을 때 우리가 타가지고.
아니, 나중에 또 와야지.
자기는 원래 먹으려고 낚시하잖아. 먹을 건 잡아놨어.
한 마리면 충분히 배 터지게 먹어.
오늘 물 상황이 영 안 좋은지 지금 들어가는 길에 오늘 시간을 짧게 나왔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카드채비 낚시 해보자고 하시니까 일단 이동해서 손맛 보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어초 높이 수심을 얘기해 줄 거예요. 최대한 바닥을 끌면서 한 번씩 들었다 놨다만 하면 돼요.
이해했어? 자기 전동릴 써봤어?
아니야, 한 번도 안 써봤어.
내리지도 못하는 거 아니야?
한 대로 돌아가면서 하자.
바닥에 내리고 채비 가만히 있어요.
오, 뭐 있다, 있다, 있다.
토독해?
입질 들어올 텐데.
도도독 한대요.
두두둑 하면 감아 올려야지. <laughs> 입질 오면 감아 올려야지.
가만히 있으라며요.
있다! 야, 뭐야? 바닥 아니에요?
포항을 걸어버리네.
내가 아는 구멍치기랑 좀 달라. 뭐지?
내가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꼬르렁!
토독한다, 살짝. 근데 애들 엄청 예민하다.
이게 바다가 예민하니까 나 같은 초보자는 뭔지 모르겠어.
우와, 이거 뭐야? 파고드는 건가? 뭘 잡긴 잡았어!
너무 귀엽다.
완전 미니미를 잡았어.
멍게?
저리 가! 자, 일단은 지금 조황이 오늘 진짜 좋지를 않아가지고 좀 빨리 들어왔어요. 원래 나가기로 했던 시간도 짧았고 더군다나 선상낚시로 나온 게 아니고 조업으로 나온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긴 했는데 그래도 못 잡은 건 아니니까.
괜찮아, 나는 꽝 쳐도 돼. 왠지 알아?
멀미 극복했잖아.
멀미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러고 보니까 오늘 한 번을 안 했네?
신기하네.
나도 신기하네. 자기는 이제 멀미한다고 배 안 탄다는 소리 못해.
나는 그랬잖아. 두 번은 안 타고 한 번은 탄다고.
<laughs> 아, 멀미고 뭐고 한 번이면 돼?
한 번이면 돼. 내려가지고 저 가자미 구이 해가지고 먹자.
그래, 잡았으니 먹어야지. 고고!
갑시다!
오늘 잡아온 조가물인데 3마리예요, 3마리. 이거 먹기 전에 좀 방건조를 해놔야 구워 먹으면 엄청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손질해서 방건조 하루 정도 해놨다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 잡아온 아이들 깔끔하게 손질할 곳이 필요해서 인근에 있는 폭스피싱으로 왔어요. 여기서 깔끔하게 손질해가지고 방건조 해놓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줘봐, 손질은 내가 해줄게.
오늘 고기 못 잡아서 기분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니, 나 멀미를 안 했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
아, 그래?
아직까지 멀쩡해. 일단 이거 빨리 손질해줄게. 우와, 사이즈 좋다.
제일 큰 거 내가 잡은 거.
이거 알도 같이 구워 먹으라고 하시더라고. 이렇게 해서 닦으면 끝이래.
아, 되게 간단하네?
이대로 말리면 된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3마리 다 손질해서 올게요. 손질 끝!
이렇게 바늘을 달아가지고 이렇게 말리면 이제 끝나는 게요.
아, 요 상태로 이렇게 놓는다고?
그렇지, 그렇지.
자, 이렇게 손질해가지고 자연 건조로 살짝 말려뒀다가 구워 먹어볼게요.
그거 알아? 이 반건조 할 때는 그늘에 말려야 돼. 햇빛에 말리면 맛이 없어요.
이거 빨리 건조돼가지고 구워 먹고 싶다, 그지?
아마 한 이틀 걸릴 것 같아.
<laughs> 방건조 잘 됐을까?
원래 해풍에 말리면은 반건조가 장난 아니게 잘 돼.
하루 사이에 얼마나 됐겠어? 오! 우와! 엄청 쫀득해졌어.
대박인데? 팔아도 되겠어.
이거 우리 갖다가 팔까 그냥?
3,000원!
<laughs> 생각보다 방건조가 엄청나게 잘 돼 있기는 한데 맛은 어떨지 너무 궁금해요. 모근이랑 빨리 가지고 나가서 맛 좀 봐볼게요.
뭐야 이거?
식용유랑 소금. <laughs>
형님 감사합니다.
<laughs> 점심을 지금 다 드셔가지고 안 드셨으면 같이 구워 먹으면 좋은데.
여기 view가 너무 좋더라고. 여기 딱 서가지고 서서 가자미
서서 가자미야? 그게 뭐야, 서서 가자미가.
바삭하게 구워줄게.
맛있게 해줘. 와, 이거 근데 언제까지 익혀야 돼?
지금 이제 다 익었어. 이제 먹기만 하면 되는데,
그 전에 품마카세 해야지.
자, 이렇게 해서 서서 가자미가 완성!
됐습니다.
됐다!
<laughs> 아, 진짜 맛있겠다.
<laughs> 빨리 먹어보자.
근데 자기야, 여기 view가 있잖아. 끝내줘.
view도 먹고, 아유, 맛도 보고 얼마나 좋아.
가자미도 먹고.
자라자라자 들어갑니다. 어때?
응? 대박. <laughs> 나 여지껏 생선구이집에서 먹어본 것보다 훨씬 맛있어.
서서 가자미 훨씬 맛있어?
응.
여기 보면 이렇게 알이랑 살이랑 같이 있거든? 들어갑니다.
아.
이게 가자미는 알이 진짜 맛있어.
와, 이거 밥도둑.
밥도둑이야?
응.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야, 이렇게 들고 먹어야지.
와. 미쳤다, 진짜. 이거 뭐야. 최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무. 여지껏 먹어본 가자미구이 중에 제일 맛있어.
R, R, R.
짱이야.
이렇게 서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거야.
아, 그런겨?
어, 그럼.
<laughs> 아.
아. 오.
<laughs> 해줘. 이렇게 낚시도 재밌게 했고 서서 가자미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